여기 엄청 맛집이라 가지고 왔는데 지금 네 시 오십 분인데 다섯 시부터 연대요. 아, 배고파. 그래서 지금 안에 들어와 앉아있어서 그냥 물어봤어. 들어, 들어갔는데? 여기 피자 종류 진짜 많다.
어.
아니 여러분들 여기 와서 파스타 드시지 마세요. 영양소 부족이에요 이거. 면밖에 없어.
무맛, 무맛, 면맛.
이게 무슨 맛이야 이거?
뭐야?
면맛, 면맛.
다들 화가 났어요.
까르보나라가 더 맛없어.
아니 피자는 맛있는데 파스타 너무 최악이다.
이거 이거 뭐야? 아니 이거 좀
너무 성 너무 성의가 없네.
여기는 피자 맛집이에요. 피자만 드세요. 너무 화가 나는 맛이었어요. 제 인생 최악의 파스타. 여기는 한국인들한테 유명한 데인가 봐요. 눈꽃 빙수랑 떡볶이랑 이런 거 팔아. 저희는 지금 이거 먹을 거예요. 밀크 빙수 육십 개. 먹자.
실수로 이거 퍼먹을 것 같아.
어머. 맛있지? 응, 맛있어. 이거 예쁘다. 이렇게.
어, 너무 자연스럽다. 와.
자전거 빌리러 가려고 하고 있어요. 가자. 길리는 자전거 빌리는데 거의 삼백오십, 아니 삼백오십 너무 비싸. 삼만 오천 케이, 아니 삼만 오천 원 아니면은 사만 원. 다시. 길리는 자전거 빌리는데 삼만 루, 오, 아니 다시. 길리는 자전거 빌리는데 삼백오, 길리는 자전거 빌리는데 삼만 오천 루피 아니면은 사만 루피 정도 주시면 돼요.
다시 다시 한번.
그럼 한국 돈으로 한 삼천 원? 그 정도? 응.
How you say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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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ght in Korean?
잘 자요.
자자요.
예.
Pepek tebal 자자요.
잘 자요.
자 자자요.
잘 자요.
한다고 하니까 귀여워졌어.
자자요. Selamat malam. How you say oh my god in Korean?
세상에.
세상에.
<laughs>
세상에.
지금 바이크 삼만 오천에 해달라고 deal하고 있어요.
Here.
오케이?
Yeah, what's on?
thirty-five?
Huh?
thirty-five?
Yes, darling.
오케이, 오케이.
Yes, baby.
이 친구가 실세인 것 같아요. 저 친구한테 하루에 삼만 오천 원에 빌려도 되는지 물어본대요.
Handle.
Four hours.
Four day. 어? 갑자기 너무 비싸졌는데?
One, one, one bike two hundred?
너무 비싸게 불러가지고 가는 척 한번 했어요. 여기는 길리 헬스장 토탈 바디핏. 근데 하루 만 원이래요. 이렇게 멋진 오빠들이 나르시시즘 풍기면서 운동하고 있어요.
오, 입는, 입으니까 느낌 또 다르네.
깡패 같다.
깡패 같아? 아, 별로네? 아, 겁나 멋있.
팔이 약간 너무 남성적인 것
어.
아니 좀 핏이 애매해.
이거 입어보자. 어, 냄새 난다 이거. 빨아야겠다. 난 참. 별로야?
같아. 약간 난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색깔 괜찮아.
하지만 다들 반응이.
꺼. 이런 데 와가지고 스노클링 투어 신청하면 돼요. 백 케이, 백오십 케이. <laughs> 저거 지금 백 케이에 세 개의 섬 돌아주는 스노클링이거든요. 여기는 야시장. 우와.
아니 이게 매일 열리네.
여기 야시장인데 매일 밤마다 일곱 시에 열린대요. 짱이다. 근데 먹을 거 되게 많아.
아, really?
Really?
엄청 괜찮다.
응.
스틱 세 개 자리까지 해서 오십 케이.
어, 진짜? 응, 그냥 괜찮다.
완전.
응.
여기 지금 다 언니 오빠야들, 서양 언니 오빠야들 있잖아.
어.
이런 데 같이 껴서 먹어야 돼. <laughs> 다 일곱 시부터 열 시 반까지 안 돼, 매일.
어, 세 시간 반. 일곱 시부터 열 시 반. <laughs> 주스, 주스.
내가 사줄게.
오, 좋아, 좋아.
뭐 먹을래?
나는, 어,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응. Can I order?
예?
맹고요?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Honey melon? Sir, what is this? Why is
이게 무슨 맛이야?
진짜 센 과일.
아보카도인데 엄청 건강한 맛이 약간 팥 들어있는 것 같아.
응. 음. 먹어볼래, 도현아?
괜찮아. 어, 속으로 욕 먹었다.
먹어볼까? 음. 그냥 맛있어.
야.
어머 예뻐.
<laughs> 야, 무서워.
지금 스- 오토바이, 아니 지금 자전거 하나에 사만에 빌렸어요. 근데 바구니 있고 앞에 라이트 나오고 완전 좋은 거 빌린 것 같아요. Good.
이거 기호도 돼.
어, 진짜요?
기호도 있어.
헉, 근데 사천이라고?
우리끼리 어제 진짜 최악이었던 거야.
어, 진짜 최악이다.
좋은 밤 보내세요.
좋은 밤 보내세요.
Yeah. Yeah.